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은 백삼십사 회 사 교시 서술형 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지반 동결공법 문제가 나왔네요. 이런 문제는 단답형에서 나올 만한 그런 문제인데 서술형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현장에서 해보시거나 이러신 분들이 계시면은 고득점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이제 그런 문제가 되겠죠. 지반개량 공법 중에서 지반 동결공법을 물어봤죠. 적용상 문제점하고요, 대책, 그러니까 문제점 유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반 동결공법의 개요하고요, 적용 목적 같은 거 한번 써볼 수가 있고요. 지반 동결공법의 원리나 메커니즘 써볼 수 있죠. 아니면은 환경에 미치는 영향, 지반 동결공법을 사용을 했을 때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지반의 안정성이나 구조적인 문제, 그리고 지반 동결공법의 적용 사례하고요, 개선 방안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도 한번 언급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제목을 보면은요, 대제목은 이제 물어본 걸 이제 두 가지를 썼습니다. 이렇게 열 줄씩 이렇게 작성을 했는데요. 내용을 이제 상세하게 살펴보면은요, 문제점이 크게 수축이나 이제 팽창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결 융해 과정에서 지반이 수축이나 팽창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해빙 후에 지반 침하로 인해서 구조물의 기초 안정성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반의 수축률이나 이제 팽창률 기준을 초과했을 때 이제 추가 보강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문제가 있죠. 두 번째 큰 문제는 지반 특성이 이제 변화하는 경우, 그러니까 해빙 시에 강도가 이제 급격히 저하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리고 냉각 유체가 이제 손실되면서 동결 효과가 떨어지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또 경제성 문제가 또 있습니다. 이 이제 지반 동결 공법은 냉각 장치가 또 있거든요. 이제 요거하고 운용 비용이 좀 이제 다소 이제 비싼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전력 소비량도 이제 급증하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경제적인 이제 문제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러한 문제점에 대한 대책을 이제 살펴보면은요, 여기 있는 문제의 이제 세 가지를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에 대한 대책을 한번 써본 겁니다. 수축이나 팽창, 요거는 동결 전에 이제 지반 보강을 하고요. 해빙 후에 기초 보강을 하고, 기초 보강재 설계 하중은 일 점 오 배를 적용을 한다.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지반 특성에 대한 거는 동결 범위 이제 주변에 차수막 설치로 인해 가지고 지하수의 흐름을 이제 제한하고요. 동결 전에 지반 강도를 보강한다. 이렇게 대책을 잡아봤고요. 마지막에 경제성 문제 요거 있죠. 요거는 동결 구간을 최적화 설계를 하는 겁니다. 이제 구간을 최소화하는 거죠. 그리고 동결 장치의 에너지 효율성을 고려한 운영 방식을 도입한다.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작성을 해봤습니다. 네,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